오늘도 큰 추위는 없었지만 초미세먼지가 나쁨 단계를 보이면서 대기질이 좋지 못한 하루였는데요. 주말인 내일도 추위는 주춤하겠지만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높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구름 많다가 아침부터 차차 맑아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오 도에서 칠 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낮 기온은 오 도에서 십이 도로 오늘보다 다소 추운 날씨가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강원 영동과 경상해안, 경북 북동산지로는 대기가 매우 건조하겠고 그 밖의 지역도 대기가 건조한 곳이 많겠습니다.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어 작은 불씨가 쉽게 큰 불로 이어질 수 있으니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대기 정체로 인해 국내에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대부분 서쪽 지역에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되니 호흡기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일요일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나 눈이 내리겠고요. 낮부터 찬 공기가 다시 밀려들면서 다음 주는 아침 기온이 내륙을 중심으로 영하 십 도 안팎까지 떨어져 매서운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온이 크게 떨어지면서 한파특보가 발효될 수 있으니 최신 기상정보 참고하셔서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내일도 평년보다 온화한 날씨를 보이면서 추위 걱정은 없겠지만 미세먼지 농도가 계속해서 높은 만큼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